가수 김재중이 입양아라는 사실을 뒤늦게 알았다고 밝혔다. 지난 16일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에는 김재중, 김병만, 김동준, 차오루가 게스트로 출연한 생존의 달인 특집으로 꾸며졌다. 이날 김재중은 제가 어릴 때 입양됐다. 3살 때 딸 부잣집에 입양된 거다. 어렸을 때는 내가 입양된 사실을 몰랐다. 동방신기로 데뷔하고 나서야 알았다. 알고 나서도 가족들과 입양이라는 단어 자체를 꺼내는 게 불편했다고 말했다. 이에 김구라는 어떤 계기로 알았나? 부모님이 이제 나이가 있으니 너도 알아야 한다고 말해주신 거냐고 물었다. 김재중은 그때까지 부모님이 말씀을 안 해주셨었다. 믿어요라는 노래가 있었다. 뮤직비디오를 부산에서 찍고 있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었다. 당시 사생팬들의 전화에 시달리고 있었던 때라 안 받으려고 했는데 왠지 받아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. 촬영 중인데도 불구하고 잠깐만 기다려달라고 하고 전화를 받았다고 했다. 김재중은 전화를 받자 재준아, 잘 있었어? 라고 하더라. 재준은 작은 엄마가 부르던 이름인데 누구길래 날 이렇게 부르지? 라고 생각했다. 순간 상대방이 누구라고 말을 안 했는데도 과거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았다며 친부모의 전화라는 것을 직감했다고 설명했다. 오랜 시간 떨어져 지냈고 김재중이 성장해 몰라봤을 텐데 어떻게 연락을 하게 됐을까? 김재중은 가족이 어떻게 자신인 줄 알았는지 알아보니 회사에서 포토북을 만들면서 아기 때 사진을 썼는데 그게 알고 보니 3살 전 사진이었던 거다. 그걸 보고 연락을 한 것이라고 이야기했다. 김재중은 과거 한국 사회 분위기상 그때는 입양이라는 걸 숨겨야 할 것 같았다. 친구들도 대부분 알고 있었는데 제가 클 때까지 비밀로 해줬더라. 라며 막내 누나와 나는 한 살 터울이다. 누나는 85년생, 저는 빠른 86년생. 그런데 실제로는 10개월 차이가 안 난다. 그래서 같은 학년으로 학교를 계속 같이 다녔다. 그런데 좁은 동네에서 소문이 날까봐 누나가 원래 본인 생일에 축하를 한 적이 한 번도 없다. 성인이 된 후에야 챙겼다. 너무 고맙다. 자기를 희생한 거니까라고 깊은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다. 한편 김재중은 최근 KBS2 예능 프로그램 신상 출시 편스토랑을 통해 8명의 누나들과 부모님을 공개해 화제를 모았다. 또 부모님을 위해 직접 설계에 참여한 지하 1층, 지상 3층 총 150평 규모의 60억대 단독주택도 함께 공개했다. 집안에는 무릎이 불편한 부모님을 위한 엘리베이터와 사우나까지 갖춰져 있어 눈길을 끌었다.